到你那个心，对一切的色法、色受想行识的法， 没有分别的念头呢，
여러분의 그 마음이 일체의 색법과 수상행식의 법에 대해서 분별하는 생각이 없습니다.
只是在你的智慧照之中，
단지 여러분의 지혜로 비추는 가운데에,
在你智慧关照之中，
지혜로 간주하는 가운데에서
这里是功夫啊，就入进去了，
여러분의 공부가 힘이 생깁니다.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进去了。但是这个关从浅入深啊。
그러나 이러한 관은 얕은 곳에서 깊은 곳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如 说我们现在你感觉 着
예를 들어 우리들은 현재 느끼고 있습니다.
你哪样贪爱心重，
여전히 탐애심이 무겁습니다.
爱财嘛，爱色嘛。
재물을 좋아하고 색을 좋아합니다.
这个色也包括很多，凡 是有 形有相的物质都在 色法当中。
여기서 색은 아주 많은 것들을 포함합니다. 형상 있는 모든 물질은 전부 색법에 포함됩니다.
但我们一般的人呢，把它解成了只是男女关系。
그런데 일반인들은 색법을 그저 남녀 관계로만 해석합니다.
那这个在经上讲的色，包括一切，凡 是有形有相的东西，都叫色 法。
그러나 경전에서 말하는 색법은 일체를 포함합니다. 모든 형상이 있는 물질들을 다 포함하여 색법이라고 합니다.
因此，照见这个见是真的，
그래서 조견에서 견은 진짜입니다.
这见性，明心见性的见，
견성, 명심견성의 견입니다.
不是眼看， 也不是思想上一般的思维。
눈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사상상으로의 일반적 사유도 아닙니다.
我们要想依着《金刚经》修呢，这个照 字啊，就你下手的功夫，就在这照字上的下手就行了。
우리가 금강경을 의지하여 수행하려고 하면 이 조자라는 글자가 공부의 출발점입니다. 조자에서 수행을 시작해야 합니다.
你照一照，
여러분은 비추어 보면서 어느 것이 진실하지 않은지 것인지에 대해서 조견을 합니다.
照见哪个哪个不 是真实的，认识的，照见就是认知的意思，
그것을 인식합니다. 조견은 바로 인식한다는 뜻입니다.
你认识它了。
진실을 인식합니다.
好比这个花，
이 꽃을 비유해 봅시다.
你一见着就是它必坏。
여러분은 이 꽃을 보자마자 꽃이 반드시 시든다.
现在很茂盛，但是这是假的，
지금은 아주 싱싱하지만 이것은 가짜입니다.
转眼就坏了。
조금만 더 지나면 시들어 버립니다.
它未生之时候没有，生了 之后不住，很快就 变灭，变灭就消失， 生住异灭，
아직 생기지 않았을 때는 꽃이 없는 것입니다. 탄생한 이후에는 머물지 않고 재빨리 변화합니다. 변화하면 곧 소실되어 생주이멸합니다.
异呢就是它变化当中。
이는 변화하는 중입니다.
咱们的人生了，
우리 인간은 태어나서 성장하고
咱们都说人成长从小孩到大人了。
아이에서 어른이 됩니다.
假使这个人活50 岁，生了，活一年减 一岁，活一 年减一岁。
예를 들어 50세까지 산다면 태어나서 1년 1년을 살수록 한 살 한 살 줄어드는 것입니다.
那你以你那个学佛的 知见看问题呢，是减不是增。
그래서 불교를 배우는 지견을 의지해서 문제를 보면 감소할 뿐이지 증가하지 않습니다.
在那减的当中呢， 突然间一个挫折，还没等减到寿命，它夭折了，这叫夭折，
감소하는 도중에 갑자기 좌절을 만나서 수명이 자연스럽게 감소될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면 요절합니다.
那就寿命尽了，
이것을 요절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면 수명이 끝나버립니다.
这叫颠倒。 人家说啊，增一岁了，要增一岁了，一定还是寿命不定。
이러한 것을 전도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한 살 더 늘었어요. 한 살 더 보탰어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수명은 일정하지 않습니다.
一般说寿命是定的，寿命不是 定的。
일반적으로 수명이 정해졌다고 말하지만 수명은 정해진 것이 아닙니다.
所以在今天 是要深的，要是佛讲，要是经上讲，佛说九种横死，
그래서 오늘 약사경에 대해 말해보려고 합니다. 약사 부처님께서 약사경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9종류의 횡사를 말씀하셨습니다. 9가지 당해서는 안 될 죽음이 있습니다.
有九种不该死死了，啊，九种横死，
9종류의 횡사는 인간계에서 말하는 그런 종류와는 다른 것입니다.
并不是像 人间讲上面， 我生下来我要活50岁，我一定活，我活90 岁活，那不一 定。
나는 50살까지 살 거야. 반드시 90살까지는 살아야 돼. 라고 말합니다. 꼭 그렇지 않습니다.
损益损寿了，那就夭折，
수명이 손상되면 바로 요절입니다.
增寿了。
수명은 증가합니다.
说你念金刚经，经说啥？
여러분이 금강경을 독송할 때 금강경에서는 수명을 연장시키는 금강이라고 말합니다.
延寿金刚，能使你寿命长。你念 金刚经能使你增寿。
여러분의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금강경을 독송하면 수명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懂得这个字是，懂得这个意 思了，懂得这个意思 了。
이 뜻을 알게 되면 이 심경을 통해서 공부가 되는 겁니다.
你从那个以心经下手的功夫，你无分别智没产生出来之前，
무분별지가 생겨나기 전까지는
你用有分别智照，
분별의 지혜를 이용해서 비추어 보아야 합니다.
但是你向无分别智发展，
그러면서 무분별지를 향해 발전해 갑니다.
你照见这个见呢，不是眼睛 啊，不是眼见，也不是眼识所见，
조견은 눈이 아니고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닙니다. 또한 안식이 보는 것도 아닙니다.
这个见是真知真 见，
여기서 견은 진지이고 진견입니다.
一是真字而起的照，照即是见，照见，
진실한 지를 의지해서 일어나는 것이 조입니다. 비추음은 곧 견입니다.
它叫现量境界。
조견은 현량의 경계라고도 합니다.
说在一切任何事 物上头，
일체의 어떤 사물에 대해서
你取它的体性，得那个法，它的体性，
그 본성을 취하고 법의 체성을 얻으면
一切法的体性啊，都归于真实的，叫实诸法实性。
일체법의 체성은 모두 진실로 돌아갑니다. 이것을 제법의 진실한 성품이라고 부릅니다.
那你见一些微尘，没有微尘可 得。
그러면 여러분이 일체의 미진을 보아도 한 티끌도 얻을 것이 없습니다.
见一 个就像这么这一个法堂，没有法 堂可得，
마치 법당에서 얻을 법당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这是现象，不 是实质。
이것은 현상일 뿐 실체가 아닙니다.
就见心不见色，
성품을 보고 색을 보지 않습니다.
这三相是假的，很快就消失的。
색상은 가짜입니다. 아주 빨리 소실되는 것입니다.
能见到它是空的，这是它体性，
색상이 공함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체성이고 견이며 조의 뜻입니다.
这就是见，这是照的含义。照里头没分别，
조 안에는 분별이 없습니다.
一起分别就是实，
일체 분별은 바로 식입니다.
实起分别。
식이 분별을 일으킵니다.
照见五蕴皆空，
오온이 모두 공함을 비추어 봅니다.
五蕴本来就是空 的，你不照它 也空的，但是你证不得，你照见 了这个照跟那个本来的空结合了，说五蕴本来就是空，
오온은 본래 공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온을 비춰보지 않아도 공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조견을 합니다. 여러분이 조를 함으로써 본래 공함과 결합하게 됩니다. 오온은 본래 공입니다. 오온은 곧 실체가 아님이 바로 실상입니다.
五蕴即不实的，就是实相；五蕴不实的，实相是 空无所有的。
오온은 진실한 것이 아닙니다. 실상은 얻을 것이 없는 무소유의 공입니다.
实相者无相。
실상은 상이 없습니다.
你想象我若肉眼 见，我们浅智浅识见，见不到的，见不到的。
여러분이 육안을 사용해서 본다고 상상해 봅시다. 우리의 얕은 지혜와 얕은 식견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可观自在菩萨的一照见，五蕴 皆是空的，就 直接照见他的体。
그러나 관자재보살은 오온이 모두 공함을 한번 조견하기만 하면 바로 오온의 체를 조견합니다.
就说是我们现在肉 体啊，色受想行识组成的，就是三心二法。
우리의 현재 육체로 말할 것 같으면 색수상 행식으로 구성된 것입니다. 즉 색과 심의 두 가지 법입니다.
色是一切形象，受想行识呢是心法，就是三心二法，三心二法，
색은 일체 형상이고 수상행식은 심법입니다. 이렇게 색과 심 두 가지 법입니다.
这叫四熟相。
이 두 가지 법을 세속상이라고 합니다.
世间一些境界相，不是真 实相。
세간의 일체 경계상은 진실한 상이 아닙니다.
要见诸法，要见 诸相非 相，那个非相是 实相。
모든 상이 상 아님을 보아야 합니다. 상 아님이 바로 실상입니다.
那么学的 时候有这样观，
우리는 공부를 배울 때 이렇게 관해야 하고
这样观，观完了之后呢，你 渐渐的就开始能够看破 了，说你最贪什么？
관을 하고 나면 여러분은 점점 본질을 통찰할 수 있게 됩니다.
你观 想这个东西，它没有可贪的必要，
자신이 가장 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것을 관상합니다. 그 물건을 탐해야 할 필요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能放下了，放下就没得用处了，没这种了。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내려놓으면 쓸 곳이 없어져 버립니다.